자, 세 시간을 조금 넘게 걸려서 우리 수성 아이씨에 도착했습니다. 자, 오늘은 아, 이게 참 제가 어릴 때 다녔던 교회, 아버지가 오늘 원로 장로님 추대를 받는 경산동부교회에 왔습니다. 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제가 지고 가오리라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아멘.
수일처럼 어, 여러분 우리 교회가 참 좋은 교회예요. 그래서 아쉬움이 많고 또 못다한 그 사랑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내 마음에 두고 기도하면서 돌아가고 어, 어디까지 왔든지 바울이 고백하듯이 예, 앞으로 계속 진행하는 그런 사람으로 어, 살아가면서.
일찍이 하나님의 예정하신 뜻이 있어 경산 사동 이곳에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시고 오늘 원로장로로 추대되신 이성대 장로님을 보내주셔서 날마다 눈물 뿌려 이 제단을 위하여 기도하고 충성하고 봉사하시다가 이제 그 나이가 다하여 오늘 영광스러운 원로장로 추대식을 갖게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그동안 죽도록 충성하신 이성대 장로님이 지금까지 지내온 것도 주의 크신 은혜이며 남은 여생도 주님의 권능의 팔로 붙들어 주셔서 영육간의 강건함을 지켜 주시옵소서.
아멘.
법적으로는 칠십 세가 되셔서 원로 장로로 추대된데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주님이 불러주시는 날까지 정년이 없음을 고백합니다.
아멘.
앞으로도 더욱 힘을 주시고 몸된 교회와 나라와 민족을 위해 늘 기도하시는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원하옵기는 그 후손들이 물질의 복을 받아 물질로도 부모님께 효도하고 주님의 일도 많이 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또한 우리 장로님의 모든 자녀손들이 아브라함의 복을 받아 어디를 가든 복의 통로가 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이제 후로 주님 나라 가셨을 때 우리 주님께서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라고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이 이제 원로로 추대되시는 이성대 장로님에게 들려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앞으로 사시는 모든 날 동안 모세처럼 눈이 쇠하지 않는 건강을 허락하여 주시고 팔십오 세의 갈렙이 이성대 장로가 대한예수교 장로회 경산동부교회 원로 장로로 추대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아멘.
박수로 한번. 예, 이제 우리 김성태 장로님 나오셔서 축사해 주시겠습니다.
이 장로님, 나이가 되어 원로 장로로 추대됨을 축하드립니다. 교회와 성도들이 정말 귀한 이름인 원로 장로라는 호칭으로 장로님께 예의를 표하는 아름다운 모습을 격려하고 축하합니다.
아멘.
사십오 세 나이에 장로로 임직받아 이십오 년 칠 개월 이십육 일 동안 한 교회를 섬길 수 있었다는 사실에 대해 격려하고 축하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십 년이면 강산이 변한다 했는데 두 강산 반이 변하도록 교회를 섬겼습니다. 오랜 기간 어려운 고비도 많이 있었을 겁니다. 그때마다 최선을 다해 기도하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일에 앞장서서 노력한 줄 압니다. 때론 입이 있어도 말을 못하고 들어도 못 들은 척 안목 부른 사람처럼 답답해하며 남 모르는 눈물의 기도를, 교회 걱정에 밤잠을 못 잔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을 겁니다. 교회에 무슨 일이 있으면요, 장로는 샌드위치요, 동네 북이 됩니다. 장로 된 지 저도 삼십삼 년인데 이런 아픔을 장로로서 겪었기에 은퇴하는 이 시간, 이 장로 너 장하다, 정말 잘 참고 견디었다고 위로하며 격려하고 축하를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은퇴 후 이성대 원로 장로의 삶이 더 중요합니다. 시편 구십 편 십이 절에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기도가 나옵니다. 우리에게 우리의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옵소서. 이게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인생의 마지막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인생의 방향을 말하고 있다 할 수 있습니다. 시간을 되돌릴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또 세월을 이길 사람도 아무도 없습니다. 장로님께서 주어진 하루하루를 의미 있게 더 기도하고 더 헌신하고 또 하나님의 영광과 하늘나라 확장을 위해 나누며 베푸는 이성대 장로님의 남은 삶 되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아멘.
언젠가 우리 모두 재판장 앞에 서야 합니다. 그때 하나님 뭐라 물으실까? 이 장로님과 우리 모두에게 물으시는 재판장의 질문일 수도 있습니다. 너에게, 너에게 칠십, 팔십 년의 시간과 건강을 주었는데 그 긴 시간 건강 가지고 어디에서 무엇하고 왔느냐고 묻지 않을까? 선물로 준 자녀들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헌신의 사람으로 잘 양육했는지, 내게 준 물질과 재능을 어디에 어떻게 사용하고 왔느냐고 묻지 않으실까? 그때 뭐라고 대답할까? 늘 생각하며 살아가는 이장로님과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고 싶습니다.
아멘.
지금까지 살아온 이장로님의 모든 발자취가 다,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라는 고백으로 남은 날 계수함을 통해서 정말 가치 있게 살아. 그분 존경받는 장로님이야. 인정받는 이성대 원로 장로님 꼭 되십시오. 다시 한번 격려하고 축하드리고 마지막으로 한마디 외치면서 축사를 대신하고자 합니다. 이성대 장로, 당신 정말 짱이다.
남은 그날까지 나의 영원한 동생 이성대장로 화이팅!
우리 장로님 한번 인사하실 때 우리 정말 수고 많으셨다고 우리 큰 박수로. 예, 그다음 계속.
그래. 아, 자, 일찍이 저녁을 먹고 또 내일 주일을 위해서 수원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세 시간 사십 분 걸리네요. 오늘 열 시에 도착입니다. 주님 아버지, 내일 주일 잘 맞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합니다. 주여.